석기시대부터 중세시대, 현대사까지.
안녕하세요. 역사를 가르치는 석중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리스 아테네에 남아있는 여러 유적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방학을 맞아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다녀온 장소들을 차근차근 소개해보겠습니다. 도시의 어느 곳에서나 고대의 건축물이 세워진 높은 언덕이 보이는 아테네는 고대 그리스의 주요한 도시 중 하나였습니다. 세계사 시간에 배우는 고대 그리스의 도시국가, 폴리스의 전형적인 모습이 대체로 아테네의 모습을 떠올리게 하는데요. 폴리스의 중심으로 종교와 군사의 거점이던 아크로폴리스와 공공생활의 중심이 되었던 아고라 일대를 둘러보았습니다. 아테네의 아크로폴리스는 지금으로부터 사천여 년 전부터 요새와 신전으로 사용되었고 기원전 오 세기 아테네의 전성기를 거치며 오늘날까지도 유명한 건축물들이 세워졌습니다. 약 백오십여 미터의 바위 언덕 주위로 여러 신전과 극장, 기념물이 있고 언덕 위에는 유명한 파르테논 신전을 비롯한 신전 건물들이 있습니다. 언덕으로 올라가며 주변의 여러 유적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아크로폴리스 일대의 발굴 조사 결과 발견된 유물들은 아크로폴리스 맞은편에 위치한 아크로폴리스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함께 관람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디오니소스 극장입니다. 기원전 육 세기경 최초로 만들어졌다고 알려진 극장으로 그리스의 유명한 극작가들의 연극이 아마 이곳에서 실현되었을 것입니다. 연극과 포도주의 신 디오니소스의 신전이 옆에 위치하고 있었으며 연극들도 디오니소스를 위한 축제에서 상연되었다고 합니다. 아크로폴리스 박물관에 디오니소스 신전 및 극장과 관련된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극장 뒤편으로 언덕의 한 면에 흰 기둥으로 된 문 같은 것이 보였는데요. 이 트라실로스의 기념물은 디오니소스를 위해 바쳐진 것인데 설명 패널을 보니 나중에는 기독교적으로도 활용된 것 같습니다. 디오니소스 극장과 헤로데스 아티쿠스 극장 사이에는 에우메네스 주랑이라고 불리는 아치형 기둥이 늘어선 건축물이 있습니다. 에우메네스 주랑을 지나 헤로데스 아티쿠스 극장으로 가는 길에 아스클레피오스 신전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스클레피오스는 의술의 신으로서 죽은 사람도 살리는 의술을 가지고 있었다는 그리스 신화 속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아테네 고고학 박물관에는 아스클레피오스 신전의 pediment, 즉 신전 정면의 삼각형 면을 채우던 조각상들의 파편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로마 시대에 지어진 헤로데스 아티쿠스 극장입니다. 디오니소스 극장보다 보존 상태가 좋아 복원 후 오늘날까지 여름에는 실제 공연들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헤로데스 아티쿠스의 아버지는 보물을 발견해 벼락부자가 된 케이스인데 자신의 재물을 공익을 위해 사용했고 아들 역시 이 극장 건물을 지어 기부했다고 합니다.
아크로폴리스의 핵심 파르테논 신전이 있는 곳으로 들어가는 입구에 여러 기둥과 함께 관문처럼 세워진 건물은 프로필라이아입니다. 아크로폴리스 언덕은 삼면이 절벽으로 이루어져 있어 이곳을 통해서만 들어올 수 있는데요. 종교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중요한 장소로 들어간다는 느낌을 받게 해줍니다. 페르시아 전쟁 이후 아크로폴리스 위쪽으로 현존하는 고대 그리스의 건축물들이 대부분 건축되었는데요. 프로필라이아는 완성되지 못한 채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시작되어 버렸다고 합니다. 프로필라이아로 올라가는 길 오른편에 니케 신전이 있습니다. 승리의 신 니케를 기념할 것 같은 신전이지만 아테네 니케, 즉 아테나의 승리를 기원하는 신전이라고 합니다. 프로필라이아를 지나 아크로폴리스 언덕의 꼭대기로 들어가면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보았거나 사진으로 보았을 파르테논 신전이 있고 그 맞은편으로는 에렉테이온 신전이 세워져 있습니다. 파르테논 신전은 아테네 파르테노스라는 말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파르테노스는 결혼하지 않은 여자 또는 동정녀를 뜻하는 말로 아테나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포세이돈과의 대결에서 승리해 아테네의 수호신이 된 아테나를 위한 신전 건물로 페르시아 전쟁에서 승리한 이후 전성기를 누리던 페리클레스 시대에 건축되었습니다. 유네스코 심벌의 모델이자 황금 비율을 사용한 건축물의 대표적 예시로 잘 알려져 있는 파르테논 신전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지속적으로 복원 작업 중에 있다고 합니다. 십칠 세기 말 오스만 제국이 파르테논 신전을 화약고로 사용하면서 폭발이 일어나 건물이 반파되었다고 합니다. 아크로폴리스 박물관에는 파르테논 신전의 페디먼트 조각상의 모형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원본 조각의 일부는 영국으로 반출되어 영국 박물관에 전시 중입니다. 파르테논 신전 맞은편의 에렉테이온 신전은 포세이돈과 전설적인 아테네의 왕 에렉테우스, 아테나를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모시는 신이 여럿이라 건물의 구조도 복잡한데요. 건물이 세워진 지반 자체도 평평한 곳이 아니라고 합니다. 특별히 한쪽 벽에 튀어나온 짧은 주랑을 받치고 있는 기둥으로 유명합니다. 카리아티드는 기둥으로 사용된 여성상을 의미하는데 페르시아 전쟁에서 그리스를 배신해 노예가 된 카리아의 여성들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에렉테이온 신전의 원본 카리아티드 여섯 기 중 한 기는 영국 박물관에, 다섯 기는 아크로폴리스 박물관에 전시 중입니다. 고대 아테네가 상공업과 강력한 해군으로 유명했던 것을 떠올린다면 당연히 바다가 가까이 있을 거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크로폴리스 언덕에서 저 멀리 피레우스 항구가 보였습니다. 아크로폴리스 맞은편에는 프로필라이아가 마주 보이는 바위 언덕이 있습니다. 이곳은 아레오파고스 언덕으로 전쟁의 신 아레스에 대해 신들이 재판을 했다는 전설이 있는 곳으로 고대 아테네의 귀족회의인 아레오파고스 회의 회의 장소였다고 합니다. 성경에서도 사도 바울이 아테네의 시민들에게 설교한 곳으로 알려져 있어 이를 기념하는 패널도 있습니다. 아크로폴리스에서 내려다보면 고대 아고라의 흔적들이 내려다 보이는데요. 고개를 들면 아크로폴리스가 보이는 이곳에도 많은 유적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당일에 아크로폴리스로 올라가기 전에 먼저 이곳을 들렸는데 비바람이 장난 아니었습니다.
아고라의 한편에 대장장이의 신 헤파이스토스를 위한 신전이 남아있습니다. 테세우스와 관련된 조각이 많이 있어 아테네의 전설적인 왕이자 그리스 신화의 영웅 테세우스의 신전으로도 알려졌던 곳인데요. 발굴 과정에서 대장장이와 관련된 유물이 많이 나와 정정되었다고 합니다. 파르테논 신전보다 규모는 작지만 원형이 많이 남아있어 기억에 남는 신전 건물이었습니다. 그리스 신전 중에서도 원형이 잘 보존된 것으로도 꼽힌다고 합니다. 아테네 시민들의 공공생활이 이루어지던 아고라의 터입니다. 관공서, 시장 등의 건물과 이후 로마 시대에 지어진 공연장 건물 등이 위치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현재는 그 건물들의 기둥이나 석재 같은 흔적들만 남아 있습니다. 세 개의 건물만이 온전하게 세워져 있는데 하나는 방금 살펴본 헤파이스토스의 신전이고요. 또 하나는 성사도 성당으로 아테네에서 오래된 교회 건물들 중 하나라고 하고, 마지막은 아탈로스의 스토아 건물로 기원전 이 세기에 지어졌던 건물을 이십 세기에 들어 복원한 것이라고 합니다. 아탈로스의 스토아 건물에는 아고라 인근에서 발굴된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는 아테네의 민주주의를 배울 때 꼭 나오는 도편 추방 제도에 사용되었던 도편들이 있고요. 추첨으로 선발되는 배심원을 뽑는 장치, 당시에 사용하던 도량형기 등이 있습니다. 로마의 영토가 최대에 달했던 팍스 로마나, 오현제 시대의 황제 하드리아누스가 지은 하드리아누스 도서관입니다. 코린트식 열주의 대표적인 건축물인데요. 아까 본 파르테논 신전과 헤파이스토스 신전은 도리아식 열주, 아탈로스의 스토아는 이오니아식 열주의 건축물입니다. 이후에 세워진 교회 건물의 흔적이 가운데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까 살펴본 아고라가 변화하며 새로운 시장이 형성되었고 로마의 황제들이 후원해 만들어졌다는 로만 아고라입니다. 안쪽에는 바람의 탑이 있는데 팔각형의 기둥 각 면에 각 풍향을 상징하는 바람의 신들이 조각되어 있습니다. 로마 황제 하드리아누스는 그리스의 문화를 좋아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도서관 외에도 관련 유적들이 남아있는데요. 하드리아누스 개선문은 올림피아 제우스 신전이 완성된 후 방문한 황제를 기념하기 위해 세워졌다고 합니다. 로마 시대 그리스 지역의 신전 가운데 가장 큰 신전으로 알려진 올림피아 제우스 신전입니다. 지금은 기둥들밖에 남아있지 않은 이곳은 기원전부터 건축이 시작되었는데 하드리아누스 황제 때 완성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테네 국립고고학박물관은 고대 그리스 시대부터 비잔틴 제국 시기까지 이르는 유물들이 전시되어 있는 곳입니다. 여러 유명한 전시물들이 있지만 몇 가지만 소개한다면 아가멤논의 황금 가면으로 알려진 황금 유물들과 당시에 사용되었던 선형 B 문자 점토판 등 미케네 문명의 유물들, 이집트적 이미지를 가진 쿠로스 입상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리스의 조각으로 변천하는 모습을 엿볼 수 있는 여러 조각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스타벅스 로고의 주인공 사이렌의 조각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테네 거리 곳곳에서 찍은 사진들을 보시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